Rock-a-bye baby on the treetop. When the wind blows, the cradle will rock. When the bough breaks, the cradle will fall. But mother will catch you, cradle and all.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아까 건초로 샤워를 했어? 이 뭐야? 다 빗어줘야 되잖아. 그래 안 그래?
눈부셔.
아이고, 우리 파카 눈부셔.
눈 많이 부셔. <laughs> 아까 눈부셔. <laughs> 파카, 일로. 아이고, 눈부셔. 아까 마스크 껴야 돼, 마스크. 아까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 껴야 돼요. 아, 빗부터 빗자. 뒷다리, 뒷다리.
아이고, 턱이 다 엉켰다. <laughs>
여기만 살짝 걸칠 거야. 그렇지. 말도 잘 들어요. 그렇지. 파카 일로 와.
코로나 조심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요새 안 하던데?
네.
네, 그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그러지. 아니, 마스크도 했어? 아이고, 왜 아는 사람이야? 응? 아는 사람이라 보는 거야? 왜 아는 사람이라 저때 가봤더니.
가자. 과연 마스크를 씌운 상태에서 파카에게 간식을 줬을 때 어떨까요?
파카, 간식 먹자. <laughs> 파카, 간식 먹자. 파카. <laughs>
<laughs>
파카, 간식 안 먹어?
못 먹어?
안 먹어? <laughs> 어.
오, 마스크 내렸어. 자, 아이고 맛있죠. 가자, 파카.